일단 전원 쇼트 상태는 확인을 해서 퓨즈를 넣습니다. 이제 불이 들어오고요. 네, 소리가 나나 봅시다. 예, 이제 한쪽 출력은 또 죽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피커 하나만 연결해서 일단
일요일 노르의 날개 위 끝곡은 벨리니 오페라 노르마 중에서 여사제 노르마의 아리아 Casta diva 정결한 여신 골랐습니다.
FM 수신 감도는 안 좋은데 조정해서 조금 잡음만 없앴습니다. 네, 계속 수리를 하겠습니다. 큐. 네, 테스트를 하고 조립을 했습니다. 조립을 하고 한 번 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
그다음에 이제 물고기 사진이 이렇게 허리춤에 손을 얹고 이렇게 뭐 손가락질하면서 어디를 보고 이런 거가.
네, 아주 테스트를 하루 정도 또 하고 추석 연휴를 마치고 출고하기로 하겠습니다.
지도 AIPTV SK 브로드밴드와 함께합니다.
네, 지금 그 풀가동으로 추석 연휴 동안 계속 켜놓을 겁니다. 현재까지도 아무 탈 없이 발열도 없고 음질 찌그러짐도 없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계속 테스트 중입니다.
도박에 노출된 아이들의
큐.